공교롭게도 오늘이 스승의 주일이고 저희 이제 청년들이 매월의 셋째 주가 함께 어른들과 예배드리는 주간인데, 그때 제가 이제 설교를 이제 순번으로 들어갔는데 또 공교롭게 제가 맡은 성문교회 직분 중에 하나가 주일학교 교육 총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또 사실 본문도 좀 그런 내용의 교사로서 또 양육자로서의 말씀의 내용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뜻하신 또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귀한 은혜로 우리 삶에 또 특별히 다음 세대에게 정말 그 큰 은혜를 섬기며 나누는 귀한 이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감사하게도 저희 성문교회 주일학교 선생님이 제가 이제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시간에 사회를 보면서 안내를 드렸는데 백팔십삼 분이 계세요. 정교사, 부교사, 또 보조교사라고 하는데 그, 그 중에는 이제 아이들도 있거든요. 어린아이 부서에는 아이들이 또 섬기는, 보조교사로 섬기는 아이들도 있는데 교사입니다. 동일한 교사죠. 그래서 총 백팔십삼 명, 저희 사역자분들 포함하면 백구십삼 명의 교사들이 주일학교 다음 세대를 섬기고 있습니다. 참 코로나 때문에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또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현장 예배 드리는 것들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더 특별히 여름 사역 같은 경우 저희 청년들도 그런 게 벌써 수련회를 거의 이 년째 못했어요. 이제 이러다가 세대가 수련회를 아는 세대와 수련회를 모르는 세대가 생길 것 같아요. 너무 이제 그게 이제 격차가 나는 거죠. 여름에 이때는 꼭 이제 여름 수련회를 지내고 성경학교를 지내고 함께 모여서 또 잠도 자고 삶을 나눴던 그 시간들이 어느새 이제 까마득하게 잊혀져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하나님 정말 이 코로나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름 이제 곧 또 찾아오는데 이 여름에 어떻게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사역하면서 무엇보다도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을 기억하게 할까, 우리 아이들이 정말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그 은혜를 체험하게 할 수 있을까가 정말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이 하나님을 만나는 인격적인 시간들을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가 너무 좋은 변명거리지 않습니까? 너무 좋은 이유예요. 부모님의 신앙의 강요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타당한 이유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시죠? 아이들이 정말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함께 갈, 달려갈 귀한 일꾼으로 자라가기 위해서는 정말 이 사역들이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 가운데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젊은 사역자들이 또 젊은이들이 함께 주의 나라 이 일에 동역하는 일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사도 바울이 이런 마음으로 이 목회서신을 쓰지 않았을까라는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그의 영적인 아들에게, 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야, 네가 이것으로 내 형제들을 깨우쳐라 라고 권합니다. 이 사 장 일 절부터 우리가 읽은 육 절 이전의 말씀까지 보면요, 여러분, 교회 안에 이상한 가르침들이 들어옵니다.
이상한 가르침이 들어오고 엉뚱한 걸 쫓아가게 돼요. 주의 몸된 교회임에 바른 교훈의 가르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변질이 일어났어요. 신앙이 이상한 외도를 시작하게 됐네요. 그러면서 그 이상한 꾀임에 넘어가는 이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디모데야, 네가 이것으로 너의 형제들을 깨우쳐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자, 오 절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다. 무엇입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양육해 가는데 물론 다양한 방법들은 있어요. 다양한 부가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 너가 너의 형제들을 깨우쳐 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형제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구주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 함께 교회된 우리의 지체들입니다. 물론 교회 밖에 예수를 믿지 않는, 아직 예수가 누구신지 모르는 이들에게 우리가 전해야 될 분명한 전도의 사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한 복음을 듣고 이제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면 교회 안에 우리의 지체들을 향해 해야 될 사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깨우침이다라는 겁니다. 깨우치는 사역이 필요한 겁니다. 이 깨우침이 무엇이냐? 바로 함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된, 함께 교회의 몸된 지체된 우리 지체들에게 해야 될 사역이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양육과 훈련일 것입니다. 양육과 훈련. 이것은 이 형제에게 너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너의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생각나게 하는, 또 알게 하며 가르치는 사역인 것입니다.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그 생명이 자라야죠. 자라도록 돕는 역할이 바로 이 깨우치는 바로 교사와 양육자의 사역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때, 너가 그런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 받는 은혜와 복이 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의 하반절에 놀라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여러분, 보십시오. 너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져 갈 때 너 안에 일어나는 변화와 은혜와 복이 있다예요.
그게 뭐냐면 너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뿐 아니라 그 말씀과 좋은 교훈이 너를 양육시켜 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너가 교사로 섬겨요, 양육자로 섬겨요, 너가 사역을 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의 은혜가 누구에게 보다 먼저 너 자신에게 그것이 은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먼저 받는 은혜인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디모데야, 네가 형제를 깨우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난 줄 아냐? 너의 주인이 누군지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귀한 찬양팀의 찬양으로 그 가사를 우리가 함께 고백했는데요. 너의 삶의 참 주인이 누구신지, 너의 인생을 정말 이끌고 가시는 정말 우리 인생의 부모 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어떤 존재로 변화되어져 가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변화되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의 소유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들 누구의 소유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소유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이제 청년부에서 삼 년째 사역하는데요. 또 주일학교 저도 이제 부서를 섬겨봤는데 이맘때쯤 지나고 또 이제 가을이 되면 다들 그런 마음이 이제 밀려듭니다. 목사님을 찾아뵙죠. 목사님과 얘기를 나누죠. 어떤 얘기를 주로 나눌까요? 목사님, 부서 사역을 그만하고 싶습니다. 너무 지쳤습니다. 라는 말합니다. 물론 상황과 환경에 또 지칠 때도 있고요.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목회자로서 권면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고민해 봅니다. 바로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시냐라는 겁니다. 물론 사역자를 통해 또 리더를 통해 권면받고 그 일들을 함께 섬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책임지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네, 보여지는 또 담당 목회자나 또 세워진 어떤 또 부장님이나 어떤 분들을 통해 권면을 받고 또 그렇게 사역을 합니다. 그렇지만 나를 궁극적으로 부르시고 나를 소유 삼으신, 그분의 소유를 삼으신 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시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의 사역의 원동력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구에게 보여지기 전에, 내가 누군가에게 칭찬받기 전에 내가 가장 신경 쓰고 내가 가장 몰두해야 되고 내가 가장 인식해야 될 분은 바로 나를 부르신 그리스도 예수시다라는 그 진리, 그 사실, 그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변화가 뭐냐? 내가 더 좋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변화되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고민해 봅니다. 그냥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이래도 좋은데 이 하나의 형용사에 참 고민이 되더라고요. 야, 좋다라는 게 뭘까? 여러분 고민되지 않으세요? 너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거래요. 그냥 일꾼도 아니고요, 좋은 일꾼이 될 거래요. 그러면 이 좋다라는, 선하다, 아름답다라는 평가는 여러분 누가 하시는 걸까요? 바로 우리 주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 주님이 평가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평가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겁니다. 때로는 사역이 왕성하게 잘 돼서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사역이 잘 안 돼서 사람들에게 비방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이 있는지 상관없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진짜 평가받는 분이 누구시냐라는 겁니다. 누구실까요? 바로 우리 주님이요. 우리가 주님 앞에 평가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인이시다라는 겁니다. 내가 사역을 어떻게 하든지, 때로는 그 사역의 결과가 좋든지 때로는 안 좋든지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게 한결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평가가 좋은 것이라면 사람들의 평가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좋다라는 평가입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십니까? 사람들의 말에 때로는 마음이 빼앗기기도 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칭찬받으면 칭찬받지 못한 내가 왠지 서글퍼집니다. 왜 목사님은 저 사람만 칭찬하시냐고. 네. 저희 부서 얘기입니다. 저 청년만 칭찬해 주시냐고. 그럴 때 위로해 줄 수 있는 말이 무엇일까요? 때로는 사람이다 보니까 놓칠 수 있다고. 근데 기억해라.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리고 내 칭찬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칭찬이다라는 겁니다. 그 칭찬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처럼 추수날의 얼음 냉수같이 우리 주님 마음 시원하게 해드리는 좋은 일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담임 목사님도 금요기도 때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저희 청년들이 조금 이제 어른들보다 한 이 주 정도 일찍 양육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침 많이 있어요. 마치면서 전체 시간들을 이렇게 좀 정리해 보게 되었습니다. 권했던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십이 주 동안 혹은 이십사 주 동안 나랑 이런 양육훈련을 받았다. 그런데 기억해라. 너희는 이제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서는 연습을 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청년의 때가 어떤 때인지 아시죠? 물론 학교 다녀요. 그러다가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이제 어떤 시기를 맞습니까? 직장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떻습니까? 독립을 준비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서서히 부모님의 품에서 점점점 멀어져 가게 됩니다. 근데 그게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자기 삶과 자기 삶에 대한 고민과 이제 아울러서 자기 신앙에 대한 고민을 할 때가 된 겁니다. 점점점 커갈 때 권하는 것은 그거예요. 내가 물론 너희의 담당 교역자로서 너희 신앙에 대해서 심방다고 기도하고 도와주지만 궁극적인 거는 뭘까요? 너가 하나님 안에서 서는 거다. 너가 들은 말씀과 그 받은 바 교훈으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몸부림쳐야 되는 거다. 때론 내가 너를 위해 심방해 줄 수 있고 내가 너를 위해 최선을 다해 기도해 줄 수 있지만 답은 누구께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너 하나님께 찾아가라. 내가 아무리 얘기해주고 내가 무슨 좋은 얘기를 듣고 너희가 때로는 리더를 찾아가고 선배를 찾아가서 좋은 얘기를 들어도 결국에 기도는 너가 해야 되는 거고 그 기도를 통해 너가 응답받아야 되는 거다. 그게 최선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최선을 다해 양육합니다. 최선을 다해 키워갑니다. 그런데 이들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잖아요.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누가 주인이냐라는 겁니다. 참 두렵더라고, 이 질문 앞에. 왜요? 저 정말 자녀를 셋을 길러보니까 안 쉬워요. 정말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는데 조금만 제 마음에 안 들면 막 저도 모르게 소리를 내고 막 뱀매한다 그러고 그런 제 모습 보면서 말씀 앞에 참 두렵더라고요. 아, 정말 주님이 주인이시면 좀 기다려줄 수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줄 수 있는데, 조금 더 이 아이를 위해 내가, 내가 어떤 말을 하기 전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줄 수 있는데 그게 참 조급해지는 거예요. 네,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이 아이들의 인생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아름답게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습은 뭘까요? 이 말씀입니다. 바로 좋은 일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이 일꾼이란 단어는 우리의 느낌에 참 좋지 않아 보여요. 왜요? 이 일꾼은요, 원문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시중 드는, 식사에 시중을 드는 종이래요. 주인의 발을 닦는 종이래요. 그리고 임금들의 사환이고 복음의 일꾼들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정말 일꾼 되고 싶으십니까? 정말 일꾼 되고 싶으세요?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싫어요. 내가 주인 되고 싶어요. 내가 떵떵거리고 싶어요. 내가 더 높은 자리 차지하고 싶고 더 많은 일에게 더 큰 영광 받고 싶어요. 여러분, 건반에 말씀드립니다. 자리가 높아질수록 그림자가 커집니다. 그만큼 책임이 더 커, 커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일꾼은 주인을 위해 섬기는 자입니다. 우리가 고백하신 바와 같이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일꾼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최선을 다해 섬기면 됩니다. 근데 섬기고 나서 그 섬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섬김으로 그 말씀 교훈처럼 내가 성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이잖아요. 저도 그전교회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저도 청년 때, 대학생 때 주일학교 교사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학생부, 학생회라고 해서 중고등부라는 인식도 없었습니다. 그때는 학생회, 학생부. 근데 제가 부산에 있는 학교를, 대학교를 다녔는데 그 지역적 특성이 저기 끝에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이 울산의 제일 구석에 있고요. 그래서 매주일 교회를 섬기러 와야 되는데 거리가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환승하고 다시 버스로 환승해서 또 와서 버스를 한 번 더 환승해서 와야 됐어요. 그러니까 몇 시간이 걸렸냐면 학교에서 집을 오는데 보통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그게 편도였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오후나 이제 저녁에 와서 주일 사역하고 그때 당시 주일 저녁 예배가 있었거든요. 저녁 예배 마치고 다시 학교로 귀가하는 겁니다. 그럼 막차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 왕복 거의 여덟, 아홉 시간이었어요. 근데 주일학교 선생님을 했으면 좋겠어요. 교사가 없었거든요. 정말 열심을 다해 섬겼습니다. 어른들도 칭찬해 주세요. 너무 복되다, 너무 귀하다. 결정적으로 한 번도 차비를 주신 적이 없어요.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밥 한 번 사주신 적이 없었어요.
결정적이죠. 죄송해요. 제가 속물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가 돼가지고 제가 사역했던 청년부에 청년교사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담임 목사님이 제 은사셨거든요. 그때부터 은사님이 계속 은사셨어요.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때 서러웠다고. 그래서 제가 건의드렸습니다. 목사님, 우리 청년들이 교사로 오는 거 어른들은 입장이 그렇거든요. 차 타고 오면 한 두 시간이면 오지 않냐고. 그거는 차를 자가용을 타시니까 그런 거라고. 버스를 타는 아이들, 지하철을 갈아타는 아이들이 목사님 그냥 그 시간이 배로 걸립니다. 건의드렸어요. 목사님, 우리 아이들 얼마나 고생하냐고. 차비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들으시더니 감동을 받으셔서 차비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거리당 정해서 어느 정도 지역엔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으로 해서 정말 부족해요. 근데 그 아이들에게 매달 그걸 주실 때 제가 아이들, 청년들 교사 모아놓고 그 얘기했어요. 내 때는 못 받아서 괜찮아. 근데 너희가 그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같은 마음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동역자다, 너희는. 그 동역자다. 너희가 얼마나 귀한 사역하는지 어른들이 다 알고 계신다. 그리고 주님이 아신다. 얼마 안 되는 이 액수의 재정이겠지만 너의 사역이 너무 귀하고 고맙다라고 표현하면서 매달 그렇게 지급해서 줬습니다. 아이들이 달라졌어요. 아이들이 부서의 사관에 달라졌어요. 여러분, 사람 변화시키는데 그렇게 큰 돈 안 듭니다. 변하더라고요. 왜 그 아이들이 변했을까요? 가치를 인정받은 거잖아요. 가치를 인정받은 거잖아요. 야, 내가 섬기는 사역이 하나님 모르시고 잊혀지는 그냥 의미 없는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고 인정하시는 정말 귀한 사역이었구나를 이 아이들이 발견한 거예요. 놀랍게도요, 아이들이 아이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일 년 남짓, 일 년 반 정도 그렇게 열심을 다했거든요. 캠퍼스에서도 캠퍼스 선교단체 활동 열심히 했습니다. 주일학교 사역도 정말 열심히 했고요. 감사한 게 그 중에 한 명이 열대 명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사역자가 됐어요. 같은 목회자가 됐어요. 주님이 열매 맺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함께 동참하는 사역자가 세워졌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제가 주일학교 참 철없었는데 저 형님이 나를 그렇게 사역해줘서 제가 사역자가 되게 되었다고. 부끄럽더라고요. 근데 함께 동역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렇게 달려갈 때 주님이 열매 맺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게 저에게 주신 은혜였습니다. 양육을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청년들 제가 부임해서 삼 년 동안 정말 쉬지 않고 거르지 않고 열심히 양육반 또 성장반 이렇게 사역했는데, 올해 좀 그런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때보다도 좀 양육을 시작하면서 기도하는 일에 집중했어요. 양육 전에 적어도 삼십 분, 또 가능하다면 한 시간 전에 자리에 가서 기도합니다. 무슨 기도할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인한 변화가 있게 해주십시오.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사람의 좋은 말로 듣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그 신앙의 원리로 받게 하여 주십시오. 그럼 반드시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기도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냥 양육하는 게 아니라, 왠지 아십니까? 그냥 양육하면 강사도 매너리즘에 빠져요. 늘 했던 거니까, 늘 하던 사역이니까 그냥 할 수 있겠지 하잖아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변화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삼십 분 전에, 한 시간 전에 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 명단 보고 그들이 내놓은 기도 제목 가지고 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변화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무슨 변화요? 인생에 깨어지지 않는 그 고정관념이, 신앙의 자기 개념이, 자기 주관이 말씀 앞에 녹아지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나라 비전이 그 마음에 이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변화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참 코로나 때문에 쉽지 않지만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그렇게 양육했습니다. 그 바라기는 성문교회 귀한 일꾼들로 자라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 저와 여러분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그 일을 위해 그렇게 최선을 다해주고 계십니다. 그럴 때 말씀의 교훈처럼 너가 그렇게 옳다라고 쫓았던 그 교훈, 그 바른 교훈과 그 말씀으로 양육을 하게 될 때 다른 누구보다도 너가 먼저 은혜 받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많은 또 주일학교 선생님들 계신 줄 믿습니다. 먼저 은혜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르치는 그 말씀을 많이 바쁘신 줄 알아요. 일상이 너무 분주하신 줄 알아요. 그래도 토요일 전에, 주중에 다시 내가 가르칠 그 바른 말씀 앞에 내가 먼저 서보고 고민하고 나의 삶으로 도전해서 하나님, 이 아이들 가운데 인생의 표대가 되는 주의 말씀, 인생에 부를 수 있는 그 찬양이 새겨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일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함께 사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청년 사역을 오래 들어서 칠 년째 했더라고요. 근데 곰곰이 고민해 왔습니다. 야, 내가 누구를 보고 이렇게 사역했을까 고민되더라고요. 딱 떠올랐던 분이 계십니다. 저희 부모님이셨어요. 저희 부모님이 생각해보니까 지금 제 나이쯤에 그때 당시에 청년부 부장님이셨더라고요. 근데 기억나는 게 어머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주일 아침에 그때 당시에 보일러도 없어가지고 물을 직접 끓여서 이제 해야 되는, 그렇죠. 예전엔 보일러가 없었으니까 곤, 곤로인가요? 물을 끓여서 이제 머리를 감고 주일날 가려고 하는데 주일 아침에 청년들이 집에 찾아온 겁니다. 부장님, 라면 끓여주세요. 배고파요. 그 상황에 어떻게 하셨을까? 어머니 얘기해 주시는데 라면 끓여서 먹이셨대요. 늘 기억나는 게 저희 집엔 늘 청년들이 그렇게 집에 있었더라고요. 저희 집은 늘 원칙이 교회에 가까운 집이어야 됩니다. 늘 저희 집은 열려 있었어요. 저는 그게 늘 불편했어요. 제 삶이 없었거든요. 늘 교회 형들은 저희 집에 와서 뭘 먹고 있어요. 엄마 왜 그렇게 섬기시냐고. 맨날 돈도 없다면서 내 용돈도 안 주면서 왜 저 형들은 그렇게 먹이셨냐고. 그 형들이 다 지나고 보니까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그 형들에게 양육을 받았어요. 제가 어떻게 청년 사역을 하게 됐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부모님이 그렇게 사셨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여주셨더라고요. 제가 청년들에게 권합니다. 그렇게 권해요. 제가 너, 저희 너희들을 그렇게 열심히 다해 사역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희들이 내 자녀를 가르친다 예요. 제가 제 자녀를 잘 못 가르치겠어요. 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을 열심히 양육합니다. 그럼 저들이 그 다음 세대를 책임질 줄 믿습니다. 저는 제 세대를 책임지면 돼요. 그 다음 세대에게 그 다음 세대를 책임질 수 있도록 가르치고 지지하고 다 함께 달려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표대로 가르치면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 성문교회 주일학교가 더 많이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바른 교훈 앞에 정말 하나님 우리 성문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역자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이 더 많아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문교회를 하나님 귀히 보셔서 이렇게 풍무동에 세워주셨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선배들의 그 땀과 눈물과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흘리는 땀과 눈물과 헌신이 헛되지 않고 결국 주님 나라의 귀한 열매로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말씀과 우리가 따르는 그 바른 교훈의 좋은 말씀의 교훈으로 우리가 먼저 좋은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그 말씀의 교훈으로 우리가 양육받아 더 좋은 선생님으로, 더 좋은 영적 부모님으로, 영적 아비와 어미가 되어서 우리 다음 세대를 그렇게 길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치열한 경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통해서는 숨을 쉴 수 있고, 교회를 통해서는 칭찬받고 인정받고 지지받고 쉴 수 있는 그런 교회, 살맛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게 칭찬받는 우리 성문교회, 끝까지 하나님 나라 위하여 완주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